오늘 날씨가 엄청 좋은 거 아세요? 제가 지난번에 코튼백 새로운 색 실을 사면서 같이 주문한 실이 있거든요. 이게 바로 요 실인데 요거는 울 실입니다. 코튼백. <laughs> 이 색을 좋아하는 게 확실해. 이 색을 좋아하는 게 너무 확실해. 아무튼 그래서 이 색 실을 샀는데 저는 이걸로 이제 뜨개를 해보려고 해요. 이렇게 볼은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서 이걸로 뜨개를 해볼 건데 뭘 떠볼까? 뭘 떠볼까 고민입니다. 저는 탑다운 니트를 한번 떠보고 싶거든요. 탑다운은 한 번도 도전을 안 해본 거라 탑다운을 떠보고 싶긴 한데 탑다운. 제가 떠보고 싶은 스타일이 하나가 있긴 한데 그거를 한번 탑다운으로 도전을 해볼까 싶습니다. 뭐냐면 긴팔 이제 간절기 니트인데 여기 등이 파여있는 그런 니트예요. 어쨌든 요 색으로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탑다운. 잘 될란가 모르겠지만 탑다운을 도전해 보려고 책도 보고 영상도 찾아보고 했는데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내 마음대로 떠보려고요. 이렇게 또 망하는 뜨개가 될지 몰라도 한번 해보는 거야. 그럼 저는 일단 출근을 해보도록 할게요. 안녕. 마이크 여기 달아서 가까이 갈 필요 없잖아. 바이. 바이바이.
짠가?
응.
짠가? 너무 많이
겉절이 완전 맛있는데 이거?
응, 맛있다. 고추.
겉절이.
고추 맛있다. 시큼한 거.
응.
똥이랑 이런 거에 되게 즐거워하네.
어, 피 났어.
<laughs> 좋은 아침입니다. 저는 오늘도 출근 준비를 다 마친 상태고요. 저는 어제 저녁에 집에 돌아와서 어제 말했던 탑다운 뜨기 도전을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뜨기 시작했고요. 아직 완전 시작이어가지고 이 볼은 제가 원래 항상 볼을 만들어 놓을 때 세 겹으로 만들어 놓거든요. 근데 이거는 네 겹이에요. 좀 두툼하게 만들어 보려고 볼을 만들고 있던 중이었는데, 그래서 사실 이 뜨개도 좀 두툼한 실로 그냥 숭덩숭덩 떠보려고 했는데 네 겹의 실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좀 얇은 실을 사용하지만 굵은 바늘을 이용해서 뭔가 이렇게 숭덩숭덩 떠보려고요. 잘 될까 모르겠네.
그것도 맛있겠다, 근데.
맛있겠지? 맛있을 것 같아.
맛있어.
오늘 다 검색해? 역시 J다, J.
이거 제일 괜찮고 금요일날 저녁에 가면
지금 요만큼까지 떴습니다. 이제 어제는 하루 종일 요것만 했던 것 같아요. 호호호. 저는 잠깐 나갔다 오려고 준비를 했는데요. 어디 갈 거냐면 도서관에 갈 거예요. 집 근처에 도서관이 하나 있는데 저번에 언니랑 산책하다가 간 적이 있긴 한데 제대로 구경해보지를 못해가지고 오늘 가서 구경하다가 오려고 합니다. 사람 많을까 모르겠네, 주말이라. 그래서 일단 다녀와는 보려고요. 원래 오늘 집에서 그냥 계속 뜨개만 하려고 했는데 그러게 조금 적적해가지고 가고 싶은 생각이 들 때 후딱 다녀와 보려고요.
저는 집으로 돌아왔고요. 너무 더워가지고 오자마자 찬물로 샤워 한번 때렸고 밖에 너무 더워. 그냥 폭염이야, 폭염. 그 도서관에 사람이 진짜 많아가지고 앉을 데도 없었어요. 그래서 그 구석에 잠깐 자리가 비어가지고 거기 앉아서 정말 잠깐 책만 보고 돌아왔는데요. 얻은 것은 없습니다.
물 차가운데 뜨거워요?
끓였지.
아.
음.
국자 5명이라 하나.
하늘이 너무 예뻐.
それって結構不安になる。水素と酸素で水を作れば。
유, 유. 잘 만들어주고 있잖아. <laughs> 호동이 엉덩이 너무 저돌적이야 지금. 호동아, 부담스러워. 현재 진행 상황. 냐, 냐, 냐.
이거 찍어 먹어도 맛있겠다.
귀여운 효봉이, 귀여운 효봉이, 귀여운 효봉이. 저는 오늘 예상치 못하게 12시에 퇴근을 해서 집에 오는 길에 먹고 보고 싶었던 쌀국수집에 가서 밥도 먹고 좀 여유롭게 왔고요. 이제 집에 왔으니 뜨개를 해야지. 아침에 잠깐 뜨던 거를 마저 뜨도록 하겠습니다. 호호호호호호. 좋은 아침. 뜨개 뜨개. 저는 오늘도 출근 준비를 마치고 시간이 좀 여유가 있어서 뜨개를 하다 가려고 합니다. 여기가 빛도 잘 들고 바람도 많이 불어가지고 뜨개하기가 좋아요. 현재 뜨개 상황. <laughs> 지금 요만큼 내려왔고요. 더워 죽겠어요. 현재 뜨개 상황. 이제 여기서부터는 무늬를 바꿔서 떠볼까 생각 중입니다. 이 정도까지 내리면 되지 않을까? 해보는 거야. 짠. 지금 밑단은 이렇게 뜨고 있어요. 여러 가지 방법을 강구해 봤는데 그냥 이게 제일 나을 것 같아서 이렇게 뜨기 시작했습니다. 이 밑단을 한 요 정도까지 뜨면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잘 모르겠어. 일단 떠보면서 생각을 해보려고요.
<laughs> 이 정도 길이. 뭔가 편해? 뭔가 엄청 편해 보이네. Good morning. 앞머리 잘랐는데 망했어. 이거 핀을 꽂아야겠다. 짠, 짠. 현재 뜨개 상황. 입어볼까요? 오, 소매도 이 정도 떴어요. 소매 많이 안 줄여도 되겠다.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이 정도로 쭉 이어뜨면 될 것 같아. Good. 그럼 저는 이만 출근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아우려네, 아우려네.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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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 손뼉을 치면서 노래를 부르며 랄랄랄라 즐겁게 춤추자. 링글링글링 링글링글리 링글링글링 링글링글리 손에 손을 잡고 모두 함께 즐겁게 춤을 춥시다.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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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 손뼉을 치면서 노래를 부르며 랄랄랄라 즐겁게 춤추자.
왜 이렇게 아니, 이 자리 뭔데?
왜 이렇게 편하게 앉아있어, 유나? 뭔데, 뭔데?
이 자리 뭔데?
감사합니다. 유나, 여기 봐. 인사해. 안녕하세요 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갈 거야, 너도? 갈 거야?
유나 잘 자.
잘 자.
여기 아늑하지?
야, 올려놓지 마라, 내 다리 위에. 힘들지 마라, 진짜. 너 뭔데 웃어, 너는? 뭔데 알고 웃어?
재밌어? 재밌어?
뭔데? 지금 왜 안 줘?
너무 조그맣고 귀엽다.
현재 뜨개 상황. 지금 한쪽 소매 완성을 코앞에 두고 있습니다. 여기를 좀 길게 하고 싶었거든요. 지금 딱 입으면 여기 딱 손바닥 중간까지 와가지고 여기서 그냥 마무리해도 될 것 같아요. 드디어 한쪽 소매 끝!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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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쪽 소매 끝! 저는 여기 마무리하고 남은 소매도 이어서 뜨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뜨개 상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월요일이고 저는 퇴근하고 집으로 왔습니다. 어제까지 뜨개를 얼마나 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짠! 이렇게 소매가 두 개 생겼고요. 지금 소매단을 이만큼 떴고요. 이제 이쪽 소매단을 한 요 정도 더 뜨면은 완성입니다. 완전 완성은 아니고 등이 이렇게 파여 있잖아요. 이렇게 파이게 두면 안 되지. 그래서 여기다가 중간에다가 끈을 달아줄 거예요. 끈뜨기만 하면 이제 완전 완성. 나의 첫 탑다운 스웨터. 아, 더워! 더워, 더워, 더워! 아우, 더워. 그럼 저는 씻고 와서 마무리 뜨개를 한번 해볼게요. 너무 덥다. 오늘 새벽에 자고 있는데 비가 엄청 많이 왔거든요. 빗소리에 놀래서 깼는데 한번 깨고 나니까 더워서 잠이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잠을 좀 뒤척였더니 오늘 점심 전까지 컨디션이 진짜 안 좋았어요. 피곤하고 머리 아프고 막 속도 울렁거리고 더위 먹은 건가 싶었잖아. 아무튼 더위 조심하세요. 물 많이 마시고 더위 조심, 비 조심. 그럼 전 씻고 올게요.
저 카메라 진짜 멋있다. 대박. 우와. 무지개. 와, 일로 와. 너무 멀어. <laughs> 저는 출근 준비를 다 했고 뜨개도 다 해가지고 오늘 아침은 좀 여유롭게 커피를 마시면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오늘 너무 습해가지고 어떻게 완성했는지는 다음날 보여드릴게요. 오늘 너무 덥고 습해가지고 도저히 그 니트를 입을 수가 없어. 그리고 제가 어제 되게 오랜만에 연애소설을 읽었거든요. 제목이 오늘 이 세계에서 이 사랑이 사라진다면인가? 한동안 계속 추리소설 이런 것만 보다가 오랜만에 좀 몽글몽글한 그런 소설을 읽고 싶어가지고 고르다가 고르다가 고른 게 그 소설이었는데 그 영화도 있잖아요. 영화는 안 봤거든요. 근데 어쨌든 한번 읽어봤는데 마지막에 눈물이 왈칵 터져가지고 보는 내내 울면서 읽다가 다 읽고 나서도 엉엉 울었어요. 그래서 눈이 이렇게 부었나? <laughs> 절레절레. 그래서 저는 그런 뭔가 슬프게 끝날 것 같은 소설은 이제 안 읽으려고. 그래서 저는 그게 그렇게 슬프게 끝날 줄 몰랐다고요. 그리고 슬퍼봤자라고 생각을 했어. 그리고 제가 그 소설을 읽기 전에 그 살인자의 쇼핑몰을 읽었어요. 제가 킬러들의 쇼핑몰을 너무 재밌게 봐가지고 원작도 한번 읽어봐야지 읽어봐야지 하다가 결국 읽었는데 전 드라마가 더 재밌었습니다. 각색을 진짜 잘한 것 같아. 감탄했어요. 그래서 저는 아직도 뜨개 할 때 진짜 볼 거 없으면은 결국 다시 돌아가는 게 지금은 킬러들의 쇼핑몰이거든요.
왜 이렇게 재밌지? 왜 이렇게 재밌는 거야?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럼 저는 출근을 해볼게요. 짠! 저는 이렇게 뜨개를 완성했습니다. 너무 더워요. 앞면은 보통의 스웨터처럼 이렇게 생겼고요. 뒷면은 이렇게 파여가지고 중간에 끈을 달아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귀엽죠? 제가 처음 완성한 탑다운 스웨터인데 너무 마음에 들고 그래서 다른 거를 또 뜨고 싶어졌어요. 안녕.